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티비 구독 부탁드립니다.
관심 있는 매물이 있으시다면 매물 번호를 꼭 불러주세요. 보다 신속한 상담이 가능하며 휴일 관계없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후는 편집 시간이라 양해 바랍니다. 만약 상담 시간 중임에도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계약 및 촬영 중이기에 매물 번호를 문자 남겨주시면 마무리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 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면소재지 내에 위치해 생활권이 편리한 고흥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고흥군 점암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십 분 거리에 고흥 아이씨가 있고 십오 분 거리에 고흥군청이 있습니다. 일 분 거리에 점암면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점암면사무소 소재지에는 초중등학교가 있고 농협, 하나로마트, 우체국, 보건지소, 파출소, 주유소, 편의점 등 기본적인 생활에 불편함은 없습니다. 고흥군은 전라남도 남해안 고흥반도와 이백삼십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군인데요. 빼어난 기암절벽이 연속해서 펼쳐지는 나로도 해상 경관은 절로 감탄이 나오게 합니다. 해당 매물은 면사무소 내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십오 분 거리에는 운암산이 있는데요. 그 산자락 아래 여러 저수지가 있어 민물 낚시를 즐기시기 좋고 바다도 십오 분 거리라 바다 낚시 또한 가능합니다. 십오 분 거리에 있는 팔영산은 다도해안의 절경과 다도해에서 떠오르는 장엄한 일출, 그리고 기암괴석이 병풍처럼 펼쳐진 산으로 유명합니다. 면소재지 내의 국도 팔백오십오 호선이 지나며 마을 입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면소재지 내에 위치해 마트, 편의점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 해당 매물은 마을 외곽 상단에 위치해 차량 통행이 가능하며 마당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해 주차 걱정이 없습니다. 대지 이백사십육 평으로 넉넉한 면적을 가졌으며 부족함 없는 텃밭으로 충분한 먹거리 재배가 가능해 전원생활의 소소한 행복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주택 양옆으로 여러 그루의 과실수가 있어 달달한 간식거리로 좋고 지붕 공사가 되어 있으며 컨테이너 창고와 저온 창고가 있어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 외관도 관리가 잘 되어 있어 깔끔하며 주택은 공부상 천구백오십오 년도 사용 승인된 건물이지만 내외부 모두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깔끔합니다. 넓은 면적 대비 저렴한 매매가로 생활권도 편리한 매물이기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주택 마당 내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조용한 마을길을 걸어 올라가다 보면 위치한 해당 매물은 주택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해 주차 걱정이 없습니다. 마당으로 들어가면 주택 우측에 넉넉한 컨테이너 창고가 있어 물건 보관이나 작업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며 그 옆으로 저온 창고가 있어 농작물을 보관하시기 좋습니다. 마당은 자갈마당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부는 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주택 좌측에는 텃밭이 한 단 높게 자리하며 넉넉한 면적을 가져 충분한 자급자족이 가능합니다. 주택 우측에는 과실수가 몇 그루 자리하고 주택 경계를 따라 담장이 둘러져 있습니다. 외부 수도시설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장독대가 자리하며 주택 외부는 깔끔한 편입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이백사십육 평이며 건물 연면적은 삼십일 평입니다. 지상 일 층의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이 있고 두 개의 방과 한 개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깔끔하지만 조금 더 꾸미신다면 더욱 예뻐질 주택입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광고에서 비밀 매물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로 분류되고 지역별로 일억 미만, 일억에서 이억, 이억 이상으로 세분화되어 있어 찾으시는 매물을 모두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